Kuya, ikaw ba dito? Ha? Ikaw ba yan dito? 졸리비, 여기, 여기 찍어주세요, 좌표. 그럼 이따 오면 되죠. 졸리비 왔는데 어떻게 할까요? 뭐, 지금 저 이거 방송하는 거 몰라요. 오면은 이거 얘기도 해야 되고, 그런 것까지 다 해야 돼요. 지금 오늘 첫, 첫 회. 그래야 나중에 또 이렇게 다른 방송, 이것들 다 제가 공부를 해야지. 공부해야지, 공부. 제리스 그릴이요? 일단, 일단 일로 오라 그랬어요. 여기서 그럼 뭐 얘기하겠죠. 제리스 그릴로 오라고. 여기 제리스 그릴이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시장이라서. 없어, 없어. 어? 그래서 좌표를 여기 찍어줬으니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어? 물어보면 되죠. 응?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제가 어떻게 할 줄 알아요. 어떻게 할 줄 알아서, 제가, 어, 얘기하면 다 됩니다, 형님. 이거, 이거 걱정했으면 시도도 안 했어요. 요거 걱정은 안 해요, 방송 출연하는 거는. 다 어떻게 나오게 합니다, 형님. 좋게, 좋게, 기분 좋게. 어? 제가 알아서 하는 부분이니까 제가 잘 할게요, 이거는. 어. 아, 내가 아는 곳이 게이트 원이구나. 여기가 게이트 투고. 어? 일로, 얼른, 여기서, 일단 내가 여기 사진 하나 찍고, 내가 여기 사진 하나 찍고, 사진 하나 찍고, 내가 지금 몇 시야? 지금 한 시 이십 분이니까 한 시 사십 분쯤에 여기 왔어요. 사진 하나 보낼게요. 그럼 뭔가 이렇게 말이 있겠죠? 뭔가. 응? 네, 여기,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여기서. 여기, 일로 오래요, 일로. 여기로. 그래서 여기서, 일단 한 한 시 사십 분쯤에 여기 왔습니다 하면 뭐, 나 뭐 여기서 기다려. 뭐 어디서 만나기로 하겠죠. 제리스 그릴이 형님 여기 없습니다. 여기. 있을 수가 없어. <laughs> 제리스 그릴은 아니, 일찍 온 거에 이게 인터넷 확인하려고, 형. 인터넷. 인터넷 확인하려고. 지금 제가 지금 인터넷 지금 괜찮아요? 계속 돌아다녀 봐야 돼. 좋은지 안 좋은지. 계속 봐야. 어? 사탕 좀 사고요. 아. Ilan yan? Ilan? Candy. How many? Lahat. 어. Ano tatlo? Bibigyan nila. Ikaw na lang, oh. Tatlo. Hindi, ganun. Candy lang, candy. 어. 오케이. Thank you. 어, 이게 오백 원어치. 제리스그리 짝퉁 있어, 맛 있어, 있어, 있어. 그 동네마다 하나씩 있어. <laughs> 동네마다. 어. 근데 형들 lag 있으면 안 돼요. Lag. Lag 있으면 안 되니까. 어, 내가 돌아다니면서, 어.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쭉 올라갔다 쭉 내려볼게. 인터넷 좋나? 여기 지금 인터넷 좋은데. 왜냐면 사방이 뻥 뚫려갖고 좋아요. 없잖아. 여기는 지금 어디냐면 코지오 타운. 코지오. 코지오. 바로 썬밸리예요. 골프장. 바로 골프장. 썬밸리. 메트로 마닐라에서 두 번째로 싼 골프장. 제일 싼 곳은 그냥 발리 골프장. 저기는 썬밸리.
렉 없죠, 형님? 저 돌아다니는데. 계신 분들. 응? 아니, 괜찮죠. 가깝고. <laughs> 근데 저기 갔다가 딴 데 가시면 저기 얘기 안 하시죠. 그게 그 정도죠. 어? 그러니까 저기보다 좋은 데가 더 많다 이거죠. 여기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기보다 좋은 데가 많다. 어? 음. Kuya, pwede upo ako sandali? Pwede ako upo sandali lang?
Sige, bigay mo sa akin ito.
Ha?
Radyo.
Radio, hindi, meron na. <laughs> 나보고 무전기 달래.